백오십조 원 보물선 투자 사기 의혹의 핵심 관계자인 최용석 전 신일그룹, 현 신일해양그룹 대표 오십이와 류상미 전 신일그룹 대표 사십팔 가 장시 간에 걸친 경찰 조사를 마쳤다. 구일 오전 아홉 시 사십육 분과 오후 한 시 삼십 분쯤 각각 서울 중랑구 목동 서울지방경찰청 지능범죄수사대의 참고인 신분으로 출석한 최 씨와 류 씨는 밤 열한 시 이십이 분과 밤 열한 시 십팔 분, 사 분 위 시간차를 두고 취재진 앞에 모습을 드러냈다. 이번 사기 의혹의 핵심 인물 류승준, 사십삼 가명 유지범, 전 싱가포르 신일그룹 대표의 누나로 알려진 류 씨는 아홉 시간여에 걸친 경찰 조사를 마치고 마스크와 모자로 얼굴을 가린 채 나타났다. 류 씨는 동생 류 씨와 마지막으로 언제 연락했는지, 동생 류 씨의 소재지를 진술했는지, 신일그룹 투자 사기 의혹을 알고 있었는지를 묻는 취재진의 질문에 대답하지 않은 채 도망치듯 택시에 올라탔다. 약 사 분 뒤 열네 시간에 가까운 고강도 조사를 마치고 나타난 최 씨는 류승진을 아는지, 류승진과 감방 동기라는 말이 사실인지, 투자자들에게 할 말은 없는 지를 묻는 취재진의 질문에 죄송합니다. 다음에요. 피곤해서요. 등 위 말을 남기고 준비된 승용차에 몸을 실었다. 경찰은 이날 조사에서 두 사람에게 동생 류 씨의 소재와 제일제강 주가 조작 의혹, 신일그룹과 싱가포르 신일그룹과의 연관성, 투자금 사적 유용 의혹 등을 폭넓게 조사했다. 두 사람은 참고인 신분으로 조사를 받았지만 이날 조사 내용에 따라 혐의점이 발견되면 피의자로 신분이 전환될 가능성도 있다. 한편 경찰은 이번 사건을 암호화폐 투자를 빙자한 사기로 규정하고 신일해양기술을 사기 혐의로 전방위 수사하고 있다. 앞서 경찰은 지난 칠일 신일그룹과 신일그룹 돈 스코이호 국제거래소 사무실, 류 씨와 최 씨를 포함한 핵심 관계자 오인이 주거지 등 총 여덟 곳을 압수수색했다. 경찰은 서버와 계좌정보를 포함한 압수물을 분석하는 한편 암호화폐 거래소인 싱가포르 신일그룹 국제거래소 계좌와 관계 자 계좌를 추적해 제기된 의혹들을 규명해 나갈 방침이다. 이지영 기자 아래 이점 제이아이와이오유엔지 골뱅이 제이오엔지에이엔지.